정호, 잘 봐봐. 맨 처음에 들어올 때 딱 이렇게 들어와. 그리고 내, 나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말고 딴 걸로도 바꿀 수 있어. 의상, 옷, 옷이거든? 이렇게로도 바꿀 수 있고, 이렇게로도 바꿀 수 있고, 이렇게로도 바꿀 수 있고, 이렇게로도 바꿀 수 있는데, 난 이게 제일 좋아서 이걸로 하고, 그리고 캐릭터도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거, 요게 제일 나아서 난 그냥 이걸로 하고, 그리고 이제 시작해볼게. 어휴. 내가 제일 잘한 건 좀비 대전이라서 좀비 대전 한번 해볼게. 어우씨, 강퇴됐다. 이거 재미없다. 어딨냐. 제삼 보급 창고. 아, 여기 있었는데. 아, 그냥 이걸로 할게. 어, 틀었다. 나이스. 자, 시작해볼게. 오, 이게 나야. 자, 이거는 지도고 시작해볼게. 어떤 아이가 좀비로 변해. 어, 이슬 안 사람이 좀비가 변했네. 자, 그 사람은 지금 누구를 쫓, 쫓고 있을 거야. 어, 저기 있네. 됐다, 올라왔다. 좀비였, 아니, 좀비 게임이라 가지고 이게 좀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일 거야. 됐다. 여기서 총을 딱 바꾸고 둥 쏘면 돼. 내가 가진 총은 샷건. 샷건이 제일 세고 좋아가지고 난 그냥 샷건으로 했어. 좀비가 어딨니? 어, 좀비 안 하나? 좀비 뭐하는데 이거? 어. 어, 네! 떨어졌다. 그 좀비 키, 아, 좀비를 내가 죽여보도록. 어, 안 돼. 어, 죽었어. 어, 도망쳐! 이거 죽었어. Oh my god. 구성공주님이 좀비니로 변신했어. 나라라 존스나? 오케이, 올라왔어. 이게 바로 이 단 점프라는 전설. 오우.
어, 안 돼. 오, 저기 있다. 좀비. 와우. 됐다, 올라왔다. 저기 좀비가 있어. 봐봐. 좀비 곧 올 거야. 안 돼! 이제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 지금 서바이벌이 세 명이고 좀비가 한 명인데 저기 지금 어, 살았네. 어, 저기 있다. 칫, 까비. 놓쳤다. 내 혼자 남았어. 정호야, 잘 봐둬라. 이게 바로 버블파이터. 이게 나다는. 그럼 이만.